어? 쌤 77년생이야. 46살이야. 프로마 프라이트. 아, 프로마 프라이트. 매운맛을 외울 때는 양아치 겉과 속이 다른 고생대. 고생이 끝나고 육지로 go go. 그래서 그건 너의 오해야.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야. One for all! 뭐 이러면서 뭐. 그래서 여기서 이제 one for all! 그래서 one for를 땡겨주시면 되는데 원시 포유류가 이때 생겼어. 부모님 나이가 46세면 아주 좋아. 45세여도 좋아. 어차피 근처니까. 아니면 삼촌이라도. 그래서 왜 46이나 45라는 숫자가 있으면 좋냐면 지질시대라고 하는 게 지구의 탄생부터 지금까지야. 지구가 태어나고 나서 현재까지를 지질시대라고 하는데 지구 나이가 약 46억 년이에요. 오늘만 얘기해줄게. 내가 46살이야. 그래서 내가 바로 지구야. <laughs> 지질시대는 46억 년부터 현재까지인데 선캄브리아대라는 게 있고 성캄브리아대, 그 다음에 고생대라는 게 있고 그리고 중생대. 이거는 고중신이에요. 그냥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일단 첫 번째로 암기해야 될 포인트가 뭐냐면 언제까지가 선캄브리아대지? 언제까지가 고생대, 중생대지? 이런 이 사이 시간 경계를 좀 알아야 돼. 그러면 신생대는 여기를 왜 나눌 필요가 없냐면 지금도 신생대야. 그러니까 지금까지가 이거야. 언제가 여기에 경계냐 경계냐 경계냐를 알고 있으면 돼. 첫 시작점은 46억 년 전이겠지. 그래서 여기가 5.4예요. 여기가 2.5. 여기가 0.66으로 잘 나오는데 65로 기억하는 게 좀 쉬워서 나는 65로 기억하는 편인데 이걸 가지고 건드리진 않으니까 대략적인 수치만 있으면 되니까. 자, 그러면 요게 이제 뭐냐면 억이야. 그러니까 5.4억 년이니까 5억 4천만 년, 2억 5천만 년 전, 그럼 6,500만 년 전이 되는 거야. 현재로부터. 자, 그래서 요거는 그냥 앞글자 따서 달달달달 외워도 되고 5.4, 2.5, 0.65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5, 4, 2, 5, 6, 5만 땡겨도 되고 어차피 이게 5, 4, 2, 5면 얘가 6.5억 년일 리는 없으니까 0점을 찍을 수 있거든. 그래서 5, 4, 2, 5, 6, 5 아니면 뭐 전화번호 느낌처럼 아니면 핸드폰 비밀번호를 바꿔놓는 것도 방법이고. 그냥 잘 보시면 정확하게 계산할 필요 없이 대충 여기가 약 3억 년 정도 되지. 여기는 대충 2억 년 정도 되죠. 여기는 1억 년보다 좀 짧지. 아, 점점점 과거로 갈수록 텀이 길구나 이거 알 수 있고 여기는 훨씬 길지. 약 40억 년 정도 되니까. 그러면 계산 문제를 낼 수도 있어. 한번 계산해봐라 이래서. 그럼 예를 들어서 중생대 비율을 계산해보세요 라는 문제가 나왔다고 쳐봐. 그러면 전체에서 중생대 차지하는 비율을 계산하면 돼. 자, 총 46억 년이지. 그럼 중생대는 2.5에서 0.65 빼야 되는데 디테일하게 뺄 필요 없이 일단 약으로 하자고. 2.5 빼기 그냥 0.5. 그러면 2억 년 정도라고 할 수 있지. 그럼 곱하기 100 해주면 돼. 그러면 2 1은 2, 2, 4, 2, 3은 6. 그럼 23하고 100이니까 25 정도로 봐서 계산을 해도 되고, 뭐 24로 놓고 4, 6에 24, 4, 2, 8, 4, 5, 20 이렇게 해도 되고. 근데 이거 대충 계산하면 약 얼마 나오냐? 4% 근처 나오는데 이게 우리의 목표잖아. 우리의 목표 1등급 아니야. 1등급이 4%. 4.1% 정도 되는데 대충 중생대가 4% 느낌이다 정도를 연상해 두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고1 때는 안 배우는데 원래 고생대가 6개의 시기로 쪼개지거든. 캄브리아기, 뭐 오르도비스기, 실루리아기, 데본기, 석탄기, 페름기 이래가지고 6개 시기로 나눠지는데 이건 내가 왜 보여주냐면 고생대 첫 시작점이 캄브리아기야.
그럼 캄브리아기보다 그 전 시기면 캄브리아기보다 앞선 시대잖아. 그래서 지금 이 캄브리아란 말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선이라는 거는 경기를 하고 있는데 앞서 있어. 그러면 선두. 선이라는 게 이렇게 약간 앞에 의미. 선생님 할 때도 그 선이. 그래서 캄브리아 앞이다. 그래서 선캄브리아. 자, 일단은 시대별로 하나씩 볼 테니까 잘 보세요. 선캄브리아대. 선캄브리아대는 두 종류의 시기로 나눌 수 있는데 지금 딱 덥잖아. 그러니까 아 더워. 좀 시원하게 좀, 아우 시원하게 좀 이렇게 해서 이제 외우면 되니까 시원. 그래서 이게 시생누대야. 시생누대. 요거는 원생누대. 그러면 시생누대는 시옷을 연상하시면 돼. 사이아노박테리아, 사이아노박테리아, 시아노박테리아라고 돼요. 그래서 얘가 뭐냐면 남세균이야. 남세균. 유일한 광합성 세균이야. 얘가 광합성 했어. 그럼 광합성에서 뭐 만드냐? 산소 만들어. 그래서 이 당시에는 오존층이 없었는데 얘네가 산소를 만든 게 누적되고 누적돼서 이제 드디어 고생대 때 육지로 go go 진출하게 돼. 자, 시옷, 시옷 연상했지? 그런 다음에 얘네들이 꽥 하고 죽어요. 화석이 돼. 화석이 된 이름이 바로 뭐냐면 스트로마톨라이트야. 스트로마톨라이트. 이 당시는 산소가 많지 않아서 오존층이 없었기 때문에 얘네는 다 어디서 살고 있냐면 바닷속에서 살고 있거든. 그래서 물속을 연상하면서 얘네들의 화석의 명칭을 양치하면서 기억하시면 돼요. 치가 스트로마톨라이트. 스트로마톨라이트. 여길 봐, 여길 봐, 어딜 봐. 자꾸 시선 피하지 말고. 자, 원생누대는 얘도 그냥 이응을 땡기면 돼요. 이응, 이응. 그래서 이응, 에디아카라 동물군이야. 에디아카라. 그래서 에디아카라 동물군. 다세포 생물이에요. 다세포 생물. 자, 에디아카라 동물군은 뭐냐면 해파리 비스무리한 거라고 생각하면 돼. 해파리들 막 모여있는 조상이라고 생각하면 돼. 선캄브리아 때는 이렇게 말캉거리는 애들밖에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화석수가 적어요. 딱딱한 애들도 없고. 그래서 이때 화석수가 적은 이유는 개체수가 좀 적고 그 다음에 단단하지 못하니까 화석이 되기 좀 쉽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성캄브리아대는 이게 끝이에요. 근데 고생대를 할 때 도움이 되는 암기 팁이 하나가 있어. 뭐냐면 동물과 식물의 진화 과정을 좀 알면 연상하기가 좀 쉬워. 그래서 동물 같은 경우는 약간 조폭 생각하면 돼. 양파 먹는 조폭. 안 매워. 난 조폭이야. 그러면서 헉, 뭐야? 어? 양파 먹는 조폭이다. 양파를 먹는 조폭이 다 있어. 그래서 어양파 조폭. 그리고 어류, 물고기, 양서류, 개구리, 파충류, 뱀이나 공룡, 그 다음에 조류, 새, 포유류, 고래, 우리. 식물은 착한 맛으로 외울 때는 순한 맛은, 양치질을 할 때는 스트로마톨라이트, 스트로마톨라이트. 양치질을 할 때는 겉과 속을 깨끗이 닦아야 됩니다. 매운맛으로 외울 때는 양아치, 겉과 속이 다른 식. 이렇게 이제 외우시면 말이에요. 요렇게가 고생대야. 이게 고생대. 요렇게가 중생대야. 요게 이제 신생대야. 이렇게 해서 이제 시대를 약간 엿볼 수 있어. 엿볼 수 있어. 어쨌든 동물하고 식물 특징을 이제 보험을 알아두면 고생대가 좀 쉬워요. 자, 고생대. 이제 하나만 더 외우면 돼. 고생대 때 대표화석. 요 정도는 친구 이름으로 있겠지. 삼필이. 있지, 있지. 없어? <laughs> 김삼필, 정삼필, 박삼필. 아이고, 고생이 많다, 삼필아. 가방이 그렇게 무겁니? 삼필 가방. 그래서 고생 너무 많다. 이게 출현한 순서야. 고생대가 시작되고 얘가 나오고 얘가 나오고 얘가 나오고 얘가 나오고. 자, 삼은 삼엽충, 필은 필성류, 갑은 갑주어, 방은 방추충. 그래서 삼엽충 잘 모르는 사람은 절지동물, 절 이런 끊어져 있는 부분 생각하면 되고, 요런 데에 막 쫙쫙쫙쫙쫙 해서 꿈지럭거리는 다리 같은 털 같은 게 있는, 그래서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삼엽충이에요. 필성류는 약간 물속 우주선 같이 생겼는데 약간 요런 느낌 나면 필성류. 자, 갑주어는 물고기 느낌이야, 물고기. 그 다음 방추충은 약간 럭비공 느낌. 자, 그러면 이제 고생대 특징은 어류랑 양서류가 출현하고 번성했겠지. 그 다음 식물로는 양치식물. 양치식물 출현 번성. 그 다음에 이제 고생대 중요 사건이 여기서 만들었던 산소들이 드디어 오존층을 만들어서 고생대, 고생이 끝나고 육지로 go go. 그래서 육지로 가게 돼. 육지로 고생대. 그래서 고생이 시작되나? 고생대. 그래서 육지로 이제 가게 되니까 오존층이 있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육지식물들이 만들어졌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세 번의 빙하기가 있어요. 세 번의 빙하기. 그 다음에 세 번의 대멸종이 있었어. 그래서 고생대 때 정말 고생이 많았구나. 빙하기가 무려 3번, 대멸종이 무려 3번. 생물들 자체가 가장 많이 사라졌던 시기가 고생대야. 그 다음에 이제 식물 같은 경우는 다음 시대 녀석들이 출현해요. 그러면 이제 고생대가 양치식물이니까 고생대가 거의 끝날 무렵에 겉씨가 이제 출현하게 돼. 겉씨식물들. 자, 중생대로 이제 넘어가는데 고생대 말에 중요 사건이 하나 발생해. 싹을 멸종시키는 대사건. 바로 초대륙인 판게아가 만들어지는데, 요 판게아가 만들어지면서 산맥이 대표적인 두 개가 만들어져. 유럽하고 북아메리카. 그래서 유럽 칼국수가 뭐냐면 칼레도니아 산맥. 칼레도니아 산맥. 얘 만들어졌어, 이때. 에팔레치아. 이거 위험하다, 이건. 약간 위험한 암기다. 자, 어쨌든 에팔레치아 산맥이라는 게 생겼어. 자, 이제 중생대로 가면, 중생대는 대표 화석들을 좀만 기억하면 돼요. 암공시로 기억하면 돼. 암공시. 그 다음에 암은 뭐냐면 암모나이트. 공은 공룡, 시는 시조새. 그래서 역시 출현 순서야. 얘 나오고 얘 나오고 얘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암모나이트 정도만 좀 잘 모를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제 오징어 같은 애가 나와. 그래서 물속에서 뿅 뿅 이러면서 헤엄치는 녀석이었어.
그래서 이걸 이제 암모나이트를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몇 번만. 그러면 약간 징그러우면서 귀여운 요상한 글씨가 되는데, 어쨌든 암모나이트, 공룡이나 시조새는 잘 알고 있고, 애니를 본 사람들은 애니를 봤나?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올마이티한테 능력을 받는단 말이야. 그래서 One for all 뭐 이러면서 뭐 그래서 여기서 이제 One for all, 그래서 one for를 땡겨주시면 되는데, 뭐야 원포는? 원시 포유류가 이때 생겼어. 잘 보세요. 동물의 진화 과정은 양파 먹는 조폭이다. 헌데 실제로 지질시대 동안 조류보다 포유류가 먼저 나타났어. 네, 먼저 나타났어요. 나름 이제 중생대 특징을 보면 중요 특징 중 하나가 온난했어요. 화산 활동이 많이 일어났어. 그래서 온실효과가 많이 일어나서 뭐가 없냐? 빙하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생대의 빙하기로 나를 보내줘 이러면 시공간 속에 갇히는 거야. 갈 수가 없어. 심지어 중생대는 서해바다가 없어. 중생대에 갯벌 체험을 보내줘. 돌아올 수 없어. 없는 곳이야. 중생대는 따뜻했어. 중생대 때 두 번의 대멸종이 있어요. 여기 세 번이었죠? 두 번의 대멸종이 있는데 요 두 번의 대멸종이 빙하는 아니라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 화산활동하고 운석 충돌. 총 대멸종이 몇 번이냐? 여기서 세 번이고 여기서 두 번이라서 5회야, 5회. 신생대 때는 대멸종이 없습니다. 그래서 신생대 때도 생물도 좀 멸종되지 않았나? 신생대 때도 멸종 있었을 것 같은데 그건 너의 오해야. 신생대 때 멸종 있지 않았을까? 그건 너의 오해야. 대멸종을 좀 여러 번 하지 않았을까요? 그건 너의 오해야. 대멸종은 생물이 죽을 때마다 대멸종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비교적 좀 큰 규모. 그러니까 이제 신생대에 살던 생물체들은 약간 좀 섭섭하겠지만 안 쳐준다 이거지. 이건 안 쳐줘. 그래서 대멸종 오해. 여기 빙하기 없어요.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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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됐어? 됐어? 안 됐어? 됐어? 안 됐어? 오케이? 오케이? 로키? 됐어? 안 됐어? <laughs> 오케이. 여기 봐. 어디 봐. 오케이, 로키? 안데스? 자, 산맥이 만들어져요. 로키 산맥, 안데스 산맥. 신생대는 외울 게 진짜 별로 없어. 신생대는 신화 속 매머드 막 이런 느낌만 연상하면 돼. 신화 속에서, 실제 신화 속에 나오진 않은데 외우려고 써먹는 거예요. 신화 속 매머드가 살아난다. 그래서 신생대 화폐석, 동전처럼 생겨서 화폐석이라고 그래. 매머드. 신생대는 초기에 따뜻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추워져요. 한랭해집니다. 히말라야. <laughs> 그래서 히말라야, 히말라야. 그냥 외워도 돼. 알았어. 히말라야 산맥. 스프에다가 R을 넣자. 스프 R. 그래서 알프스 산맥. 됐어, 됐어. 이제 다 외웠어.